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삼성스팩7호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일 매도 가격과 함께 예상 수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스팩7호의 청약증권사는 삼성증권이고요. 상장일은 10월 26일 수요일, 공모가는 10,000원이었습니다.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주조합 배정문은 원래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하고 일반 투자자 배정문은 최초대로 그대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51.70%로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에 따른 최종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은 총 주식수의 52.45%, 금액으로는 184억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이 스펙주로 50% 정도 수준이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러면 먼저 비례까지 청약 시에 본전을 하기 위한 매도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5% 금리에 마이너 통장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2% 이자에 파킹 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를 비교를 할 텐데요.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고요. 파킹 통장을 이용할 때는 예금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입니다. 만주 1억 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으로는 기본이 4주고요. 한 주 더 받을 확률이 9.3%, 비례는 청약한 사람 모두가 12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본으로 16주 받을 확률이 90.7%, 한 주 더 받아서 17주 받을 확률이 9.3%였습니다. 마통을 이용했을 때 본전을 살펴보면은 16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18.5% 상승한 11,850원이 본전이 되겠고요. 한 주 더 받아서 17주 받은 경우에는 17.5% 상승한 11,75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8.5% 상승한 10,850원, 8% 상승한 10,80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균등만 청약 시의 본전입니다. 최소 청약인 20주 20만원 균등만 청약했을 때 기본으로는 4주고요. 한 주 더 받아서 5주 받을 확률이 8.4%였습니다. 기본으로 4주 받은 경우에는 5% 상승한 10,500원, 한 주 더 받아서 5주 받은 경우에는 4% 상승한 10,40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20% 상승 시와 50% 상승 시의 수익입니다. 50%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약 53,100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20,500원 수익이고요. 20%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3,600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7,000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20% 상승 시에는 비례보다 균등만 청약하는 게 수익이 더 좋았습니다. 과연 삼성스팩이 이번에도 더블 이상을 가줄지 정말 궁금합니다. 삼성스팩7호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혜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